죽음이후 사후세계의 비밀, 사후세계를 체험한 사람들의 공통된 증언. 사람은 죽으면 어떻게 될까? 사후생은 존재할까? 종교를 떠나 모두가 궁금해하는 부분이다. 많은 사람이 사후생이 있다고 믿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다. 일반 사람들에게 사후세계라는 개념은 매우 낯설고 받아들이기 힘든 게 사실이다. 세상에는 교통사고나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인해 사후세계를 경험한 사람들이 많다. 이들은 의학적으로는 사망한 상태에서 자신의 육체는 물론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볼 수 있었다고 증언했다. 이것을 우리는 임사체험이라고 한다. 임사체험은 죽은 상태에서 영혼이 죽음 이후의 새로운 세계, 즉 사후세계를 경험하는 것을 의미한다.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의 체험에는 6가지 공통점이 있다. 첫째, 교통사고를 당해 사망할 경우 생전의 경험이 주마등처럼 빠르게 스쳐 지나간다. 둘째, 의학적인 사망 판정을 받은 후 영혼이 육체를 벗어난다. 셋째, 영혼은 사랑으로 가득한 빛의 터널을 통과한다. 넷째, 저승사자라고 불리는 인도령을 만나게 된다. 다섯째, 인도령과 텔레파시로 대화를 나누게 된다. 지상계와 사후세계의 경계지점에 도달하게 되면 먼저 세상을 떠난 가족이나 인도령, 천사 등의 영적인 존재로부터 아직 이곳에 올 때가 아니라는 말을 듣는다. 여섯째, 인도령의 말을 듣고 지상계에서 해야 할 일이 남았다는 걸 깨닫자마자 영혼은 육체로 돌아오고 기적처럼 살아나게 된다. 사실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의 말을 보통 사람들은 잘 믿지 않는다. 직접 체험해보지 않은 사람에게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를 이해시키는 일은 거의 불가능하다. 하지만 앞서 말했다시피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이 헤아릴 수 없이 많다는 건 사실이다. 그들이 말하는 내용 가운데 공통 부분만 따져봐도 분명 그러한 세계가 존재해서 체험 또한 있는 것이라 믿게 된다. 사실 이 책을 쓰고 있는 나만 해도 임사체험은 아닐지언정 사후세계를 체험한 바 있다. 내 영혼이 육신을 빠져나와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순간이동하는 것을 체험했다. 앞서 말했듯 죽은 사람들이 사후세계로 건너가기 위해 통과하는 장소도 가본 적이 있다. 연옥이라고 불리는 곳에서 일어나는 일들도 보고 왔다. 나는 100년 전의 내 전생을 생생히 보고 온 적도 있다. 이외에도 일일이 언급할 수 없는 많은 영적 체험을 했다. 내가 전생, 윤회, 환생, 사후세계가 존재한다고 믿고 말하는 이유다. 사후세계를 체험한 임사체험자들의 증언 중 6가지 공통 부분을 자세히 살펴보겠다. 첫째, 교통사고를 당해 사망할 경우 생전의 경험이 주마등처럼 빠르게 스쳐 지나간다. 예기치 못한 교통사고를 당한 많은 사람이 그동안의 삶이 빛의 속도로 지나가는 걸 경험했다고 한다. 단 1, 2초 만에 일어난 일이지만 과거의 자신의 모습들을 봤다는 것이다.
이는 영적으로 봤을 때 지상계에서의 삶을 정리하기 위한 준비 과정이라고 볼 수 있다. 둘째, 의학적인 사망 판정을 받은 후 영혼이 육체를 벗어난다. 사람이 죽는다고 영혼이 사라지는 건 아니다. 오히려 영혼은 갑갑한 육체를 벗어나 자유롭게 된다. 영혼의 관점에서 보면 육신은 인간의 삶을 영위하기 위한 하나의 이동수단인 탈 것, 기계에 지나지 않는다. 이 이동수단이 망가져버리면 영혼은 자연스레 육신을 벗어나게 되는 것이다. 이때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편안함과 자유를 느끼게 된다. 셋째, 영혼은 사랑으로 가득한 빛의 터널을 통과한다. 육신을 벗어난 영혼은 캄캄한 터널이나 환한 빛의 터널을 통과하게 된다. 터널이 어둡다고 무서움이 들거나 하지는 않는다. 오히려 예전에 와본 듯한 편안함을 느끼게 된다. 임사체험자들에 의하면 환한 빛의 터널을 통과할 때 무한한 사랑을 느낀다고 한다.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 중에 많은 이가 어두운 강을 돛단배와 같은 작은 배를 타고 건너갔다고 증언한다. 넷째, 저승사자라고 불리는 인도령을 만나게 된다. 많은 사람이 사후세계에서 먼저 세상을 떠난 부모나 형제와 반갑게 조우했다고 말한다. 그 만남을 통해 그동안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평안함, 사랑, 행복을 느꼈다고 한다. 다섯째, 영적인 존재와 텔레파시로 대화를 나누게 된다. 대화를 통해 자신이 왜 사후세계에 와 있는지, 어떤 목적을 위해 환생했는지 등을 깨닫게 된다. 지상계와 사후세계의 경계 지점에 도달하면 먼저 세상을 떠난 가족이나 인도령, 천사 등의 영적인 존재로부터 아직 이곳에 올 때가 아니라는 말을 듣는다. 아직 지상계를 떠날 시간이 되지 않았으니 육체로 돌아가라는 말을 듣는 것이다. 여섯째, 자신이 지상계에서 해야 할 일이 남아있다는 것을 깨닫는다. 그리고 그 순간 영혼은 빛의 속도로 육체로 돌아오고 기적처럼 살아나게 된다. 이것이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이 공통으로 증언하는 사후세계 체험 내용이다. 사후세계를 믿지 않는 사람에겐 어떠한 과학적 증거를 들이대도 통하지 않는다. 그들은 임사체험자들의 말을 단순히 뇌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현상일 뿐이라고 말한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차츰 의식세계, 영혼세계에 눈뜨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는 점이다. 그들 역시 처음에는 전생이니 윤회니 하는 걸 개가 풀 뜯어먹는 소리 정도로 치부했던 사람들이다. 그러던 그들이 어떤 일을 계기로 영적 세계에 시선을 돌리게 되고 사후 생이 존재한다는 것을 믿게 된 것이다. 전생이 있었기 때문에 현생이 있을 수 있다. 이번 생을 마치면 우리는 그동안 그래왔던 것처럼 본향인 영계로 돌아가게 된다. 그곳에서 우리는 많은 시간을 보내며 영적인 성장과 진보를 이루기 위해 다음 생을 계획할 것이다.